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송치수 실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한번 알아볼 거는 보드코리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롱보드 best top ten 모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하이드로포닉. 네, 하이드로포닉의 비키 컷 모델이고요. 일단 보시다시피 길죠. 사십칠 인치의 댄싱하기 정말 좋은 모델입니다. 일단 가격대가 되게 훌륭해요. 이십만 원대 어, 후반대에 어, 초중급자분들이 좀 이렇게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면서 스페인 바르셀로나 브랜드입니다. 그러니까 스케, 어, 유럽의 스케이트의 성지인 바르셀로나에서 본사를 갖고 있는 음, 하이드로포닉 댄싱용 보드 어, 비키 모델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두 번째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을 보시면 어, 마인드레스 하무 모델입니다. 어, 십몇 년 됐죠. 역사가 어, 꽤 있는 어, 잉글랜드, 그러니까 영국의 런던 브랜드고요. 어, 역시 요것도 사십사 인치와 사십팔 인치, 그래서 프리스타일 댄싱 이게 되게 좋은 보드고 flex도 좀 소프트해서 어, 여성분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고 좀 타기 편안하면서 퀄리티도 되게 좋습니다. 탄성도 되게 좋고 어, 가격대도 원래 사십만 원대인데 이제 삼십만 원대 초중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세일 기간에서 이게 메리트 있는 가격입니다. 보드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우드 코어도 보이고요. 대나무 소재랑 어, 캐나다 메이플이 섞여 있는 그런 소재고, 네. 어, 트럭도 상당히 네, 좋아서 카빙감도 되게 좋고요. 댄싱하기에 정말 좋은 보드, 여성분들한테 인기 만점인 보드가 바로 어, 마인드레스 하무 모델입니다. 자, 좀 전에 보셨던 게 사십팔 인치, 요게 이제 사십사 인치. 사십팔 인치는 어, 이제 댄싱 위주로 하시기 좋고요. 사십사 인치는 프리스타일 트릭이랑 댄싱이랑 같이 하시기에 좋은 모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실 모델은 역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중에 하나고요. 어, 섹터나인의 어, 락스텝 모델. 네, 여기 돌돌 디자인의 웁스라는 캐릭터와 콜라보해서, 네, 어, 캐릭터와 콜라보해서 나온 브랜드고요. 사십이 인치. 그래서 올라운드로 riding, cruising 즐기시기 되게 좋고요. 어, 프리스타일 트릭하기도 좋고, 가격대도 어, 소비자 가격은 사십만 원이지만 가격대도 이십만 원 중반대, 중후반대 가격이어서 어, 초중급자분들이 손쉽게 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가격대와 좋은 성능. 섹터나인 하면은 뭐 롱보드에 한 삼십 년 이상 된 미국의 메이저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퀄리티를 믿고 구입할 수 있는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시면, 프리스타일 트릭도 원하시면 섹터나인의 락스텝 모델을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보실 모델은 또 댄싱에서 또 빼놓을 수 없는 어, 럭셔리하고 고퀄리티의, 네, 타보신 분들은 다 인정하는 보드, 단 가격이 비싸다. 네, 어, 독일의 퀸보드의 댄싱 그린 모델입니다. 사십육 점 오 인치고요. 댄싱하기 정말 좋은 거고 정말 코어가 좋은 소재를 썼습니다. 그래서 타보신 분들은 다 인정하는 보드고 가격대가 좀 워낙 세서 뭐 소비자가 뭐, 어, 컴플리트로 만들었을 때 이 조합이 소비자가 한 오십오만 칠천 원대, 하지만 지금 할인이 많이 들어가서 어, 사십만 원대 초중반대, 초반대 가격대면 충분히 투자해서 아, 나 중복 투자하기 싫어, 어, 한 번에 제대로 된 것들을 사고 싶다, 댄싱 보드 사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퀸보드의 댄싱 그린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어, 뭐 조합을 보시면 여기 트럭은 페리스의, 어, 스페셜 모델 페리스 트럭이 들어가 있고요. 네, 휠은 섹터나인의 버터소스 휠, 네, 어, 슬라이딩하기도 되게 좋은 휠이고요. 네, 상당히 커스텀으로 해서 커스텀 컴플리트로 되게 좋은 조합으로서 정말 그 가격 주고 돈 주고, 어, 정말 잘, 어, 타실 수 있는 그런 퀸보드 댄싱 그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역시, 어, 인기 있는 모델, 어, 퀸보드에서 가장 유명한 게 댄싱 그린이라면 요새 가장 떠오르는 모델, 어, 포포 댄싱 그린 사십육 점 오 인치, 그래서 댄싱 위주로라고 생각하시면 되면, 포포는 역시 댄싱을 하면서 사십사 인치이기 때문에 댄싱을 하시면서 트릭도 같이 하실 수 있는, 네, 다양한 트릭도 좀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라인업이고요. 민트 칼라 또 내추럴 칼라 되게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뭐 이 걸링 트럭도 여러분 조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아니면 칼리버 트럭도 조합하실 수 있고요. 페리스 트럭도 조합할 수 있고요. 네, 커스텀으로 만들어 놓은 기 때문에 조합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장착된 휠은, 어, 문샤인, 네, 문샤인의, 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댄싱과 프리스타일 트릭, 라이딩 같이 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보드를 가지고 싶다 그러면, 어, 퀸보드의, 어, 핸드메이드 퀸보드의 포포 보드를 권해드립니다. 자, 다음 또 인기 있는, 어, 롱보드를 보자면 롱아일랜드, 스페인 브랜드죠. 스페인 브랜드의 유명한 롱보드 브랜드인, 어, 롱아일랜드의 매직이란 모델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사십오 인치, 그래서 댄싱하기도 좋고 프리스타일 트릭하기도 좋고 사실 라이딩하기도 좋습니다. 네, 상당히 이제 뭐 트럭도, 어, 이게, 어, 칼리버 트럭이 들어가 있고요. 우드 코어 자체가 되게 고급의 우드 코어를 썼기 때문에 초중급자분들이 타시기도 좋고, flex는, 어, flex 원, flex 투 이래서 소프트한 거와 조금 약간, 어, 중간 flex 두 가지 flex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그래픽, 그래서 남성 댄싱이나 프리스타일 트릭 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어, 그러한 모델입니다. 가격도 소비자 가격대가 오십칠만 원, 다 고가의 제품을 써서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지만 지금 할인 많이 들어가서 삼십만 원 중반대 되게 좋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댄싱과 라이딩 트릭 같이 겸해서, 어, 구입을, 좋은 보드를 구입하자고 하시면 이 스페인 브랜드 롱아일랜드의 매직 이 모델도 강력하게 추천해드린 브랜드입니다.
자, 그리고 역시 어, 프리스타일 부분에 있어서 어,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라 볼 수가 있죠. 문샤인. 네, 문샤인의 인퓨저 모델입니다. 네, 올해 처음 출시된 좀 핫한 모델이고요. 일단은 길이가 요게 사십사 인치의 길이고 이렇게 nose tail이 어, 이렇게 더블 킥에 들어가 있는 어, 그런 모양이라서 프리스타일 트릭하기 되게 좋고요. 라이딩하기도 좋고, 음, 문샤인은 다른 브랜드의 보드와 틀리게 되게 좀 혁신적인 공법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드 코어도 수직 합판 구조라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좀 더 가볍고요. 그리고 이 녹색으로 이렇게 부인 보이시는 부분이 있죠. 이게 우레탄 레일 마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많은 트릭이라도 하시더라도 어, 다른 데크보다 손상이 덜 갑니다. 그래서 가장 강력하고 또 코어 자체가 다 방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장마 요새 장마 기간에 뭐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습하고 뭐 햇볕 쪘다가 다시 비 왔다가 그런 습한 거에서 우드 코어가 안 좋으면 이렇게 뒤틀려요. 여러분들 또 어, 저가 때 보드를 보시면 코어가 이렇게 면밀하게 보시면 데크가 이렇게 뒤틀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 습기 자체를 막기 때문에 방수가 되는 어, 보드이기 때문에 어, 습기라든지 물기로부터 데크가 손상이 되거나 뒤틀림 현상을 원천적으로 차단한 브랜드가 바로 문샤인 인퓨저 모델입니다. 여러분들 프리스타일 트릭하고 라이딩 하시기에 가장 권해드리는 모델, 네, 인퓨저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번에 볼 모델은 문샤인의 엘릭서 모델입니다. 아, 네. 다운힐, 그리고 슬라롬, 그리고 프레스, 프리스타일 트릭하기에 가장 좋은 보드이면서 어, 인기 있는 모델이죠. 어, 그래서 보시면은 데크 길이는 삼십팔 인치, 트릭하기 좋고 다운힐하기 좋은 보드 사이즈고요. nose tail kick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약간 스케이트보드 쉐입는 좀 비슷해요. 그래서 뭐 다양한 뭐 boneless라든지 뭐 kickflip이라든지 one rail이라든지 트릭, 뭐 varial kickflip 이런 트릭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보드고요. 그리고 문샤인 데크의 특징은 아까도 알아봤지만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혁신적인 수직 합판 구조의 공법, 가볍고 단단합니다. 우레탄 레일 마감 정말 튼튼하죠. 뭐 수십 번 갖다 박아도 다른 데크들 아작날 때에는 튼튼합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방수가 돼서 어, 습기에 강하고 뒤틀림 현상이 없는 거죠. 비에도 강하고. 어, 그래서 여러분들 프리스타일 트릭 하시고 라이딩 하시고 슬라롬 하시기에는 문샤인의 어, 엘릭서 모델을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또 어, 보드코리아에서 인기 있는 롱보드, 어, 이번에 보신 모델은 섹터나인의 폴트라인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롱보드 타시는 분들이 뭐 다 댄싱만 하시고 뭐 다 트릭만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난 롱보드의 기본적인 어, 그런 느낌, 라이딩, 어, cruising, 뭐 적당한 다운힐, 적당한 슬라롬 이런 거를 즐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좀 소프트하고 편하게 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권해드리는 모델이 섹터나인의 폴트라인 모델입니다. 라이딩하기 좋고 cruising하기 좋고 슬라롬하기 정말 좋은 모델이고요. 음, 약간 하드하기 때문에 좀 속도가 나더라도 안정적으로 잡아주고요. 섹터나인 하면 그래도 롱보드의 명가 삼십 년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 일단은 브랜드 퀄리티로서 보증이 된 역사 전통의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가격대도 지금 할인해서 이십만 원대 중후반 가격대니까 뭐 처음에 접근하시기에 뭐 이렇게 국내 이렇게 어 그런 거 보드보다 어 해외 유수 브랜드면서 인정받은 퀄리티가 있는 요 섹터나인 폴트라인 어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권해드리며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어, 볼 모델은 어, 알로키 브랜드입니다. 알로키의 어, 러프 워터 드랍이란 모델이고요. 알로키는 이제 어, 스페인 브랜드인데 그 롱아일랜드 아시죠? 롱아일랜드의 좀 중간급 모델, 바로 밑에 라인의 모델입니다. 즉 초보자분들, 초중급자, 입문자분들의 타겟으로 하는 중저가 라인에 어, 쉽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모델 라인이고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드랍 스루의 어, 이런 모델이고 올라운드에 적합한 모델입니다. 라이딩, 슬라룸, 편안하게 다운힐, 네, 그런 거에 적합한 타기 편안한 보드, 입문자분들이 타기 편안한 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기술력은 고가대의 롱아일랜드를 만들어 같은 팩토리 스페인 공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격대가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 소비자 가격대는 지금 이십팔만 원이지만 지금 엄청난 할인을 많이 해서 십만 원 후반대, 십팔만 원대의 가격대에 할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대 좋지만 너무 부담돼, 롱보드 타고 싶은데 십만 원대 브랜드 있으면서 스페인 브랜드의 알로키 요 모델을 여러분들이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이걸로 입문하시는 것도 강력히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 어, 보드코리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롱보드 베스트 탑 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뭐 제가 여러 가지 모델 십만 원대부터 사십만 원대까지, 그리고 여러한 올라운드, 프리스타일, 댄싱용 다양한 장르의 롱보드를 인기 있는 모델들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매에 맞는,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보드를 선택을, 그 어떠한 보드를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선택하셔서 지금 할인도 엄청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즐거운 롱보드 시즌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